내 이름은 허.오. 평범한 고등학생이다. 오늘은 좀 멀리 사시는 우리 이모 댁에 갈 거다. 얼른 얼른 가야겠다. 가기 전에 케이크랑 사갈까? 우리 이모는 케이크를 엄청 좋아한다. 케이크가 집에 있긴 한데 우리 케이크는 내가 만든 맛이 없는 케이크라서 이모가 안 좋아할 게 분명하다. 얼른 가서 케이크 사러 가야지. 그 케이크 집과 우리 집은 너무 멀어서, 아니 그 케이크 집과 이모 집은 너무 멀어서 다시 집으로 와야 한다. 어? 어? 아니 내가 왜 이쪽으로 왔지? 우리 이모는 왜 멀리 집을 지은 거야? 아니 지은 거린다. 자꾸 왜 이러지? 여기다 케이크 가게. 아줌마, 아이고, 어, 나, 나 문을 통과한 건가? 아줌마, 어, 안 계시네. 케이크랑 쿠키랑 파이랑 빵이랑 하나씩 네 개만 내야 되겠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우유도 사가야지. 어, 우유가 없네. 이런. 안녕히 계세요. <clears throat> 여기는 뭐지? 새로 생긴 가게인가? 철물점? 별로다. 응? 뽑기 가게가 새로 생겼네. 응. 뽑기 한번 해봐야지. 하나 넣고 뿅! 어? 뭐지? 인형? 음, 하나만 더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세 개 넣어야지. 하나, 둘, 셋. 뭐야, 다 인형만 나오잖아. 어? <laughs> 이게 뭐야. 저, 더 넣을 거야. 하나, 둘, 셋. 하나, 오, 둘, 호, 셋. 뭐지? 뚜껑 두 개랑, 어, 장난감 보석. 예! 가방에 넣어놔야지. 아, 돈 엄청 썼네.
아이, 한 달간 어떻게 먹고 살냐. 귀찮아도 엄마가 엄마가 출장 가서 빨리 안 오는데. 아이, 망했다. 이쪽 길로 가면 되는 거였지? <clears throat> 얼른 이모 집 가고 싶다. 어? 새로 생긴 길인가? 저쪽으로 가면 안 돼, 근데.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였나? 맞다, 여기다. 우리 이모 집은 꼭대기가 삼각형으로 생겼어. 저기다. 다 왔네. 응? 어우, 이모 집. 이모! 어? 일 층에 안 계시네. 이 층에 계시는가? 이모, 어디 계세요? 여기도 안 계신데? 다른 집에 계신가? 아야! 어? 이모가 안 계시네. 아, 괜히 헛걸음했다. 그럼 누구 집 가지? 여기랑 가까운 이슬이네 집에 가야겠다. 이슬이네 집이 반대편 아파트였는데 여기 있다. 그리고 여기서 이 층. 여긴데? 똑, 어이야, 똑똑똑, 똑똑똑. 아무도 안 계세요. 똑똑똑, 똑똑똑. 아무도 없나 보네. 아, 이슬이랑 놀고 싶었는데 그냥 가야겠다. 이모는 왜 이때 없는 거야? 아, 이모네 집에서 놀고 싶은데. <coughs> 아, 진짜. 어느 쪽이지? 이쪽으로 가볼까, 한번? 이쪽으로 가도 되겠네. 새로운 길을 찾았다. 어, 맞나? 어, 여기도 왔다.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내 집, 우리 집이 나온다. 오, 깜짝아. 나 도둑 아닙니다. 네, 도둑 아닙니다. 아, 돈 엄청 썼네. 케이크도 많이 샀는데 어떡하지? <coughs> 음, 제 케이크도 많이 샀는데 그럼 어디 가는 게 좋을까? 음, 음, 아, 그래. 우리 집 바로 밑에 집 사는 핑키네에 놀러 가야겠다. 그러면 이거는 집어넣고, 아, 돈 정말 많이 썼다. 꽝도 집어넣고, 인형이랑 장난감 보석은 가져가서 나 놀아야지. 이거 문 열어놨네. 핑키야, 핑키야, 핑키, 아, 핑키야. 여기 있다. 똑똑똑, 똑똑똑, 똑똑똑똑똑똑. 핑키야, 놀자. 어, 핑키 안녕. 그래, 안녕. 뭐 하고 있었어? 나, 나 책 읽고 있었지. <clears throat> 우리 인형 갖고 놀래? 아니면 보석 갖고 놀래? 아니면 먹을 거 먹을래? 나, 나는, 나는, 나 그래서 보석 하나만 줘. 보석? 어, 어떻게 하나만 주지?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상자에 하나를 넣어놓고 인형도 하나 줄게. 아니다, 그냥 상자에 이렇게 넣어줄게. 그렇게 이렇게 가져. 여기 놔놨어. 아, 지금 놀 거지? 그러면은 자, 너는 이거, 어, 이거, 아이고 미안해, 바닥에 떨어졌어. 어? 또 떨어졌네. 너 왜 그렇게 좁은 공간에 있는 거야? 슉. 아, 잘 안 된다. 미안, 못 주겠다. 잠깐만, 내가 지금 좋은 생각 났어. 쓱. 음, 음, 됐어. 그거 너 가져. 그리고 하나 더 가져. 인형 내가 줄게. 내가 새로 생긴 뽑기 가게에서 뽑기를 했는데, 오케이. 너 어떤 거 먹을래? 나 뭐 있는데? 어, 케이크, 쿠키, 호박파이, 빵. 쿠키랑 호박파이 먹을래. 알았어. 아, 이것도 주기 힘든데. 그냥 먹어. 자. 냠냠냠냠, 냠냠냠냠, 냠냠냠냠냠냠, 냠냠냠냠, 냠냠냠냠.
케이크 너 줄까? 그러대, 그래, 그래 뭐. 여기다가 둘게. 나머지들도 여기 두고 갈게. 내 거는 챙겨가야 돼. 안녕, 핑키야. 나중에 또 보자. 그래, 허우야, 잘 가. 응, 안녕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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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와, 아이가. 하하하하, 죽을 뻔했다. 음, 뽑기 가게 또 가야지. 이번에 이거 다 쓰더라도 장난감 보석만 뽑을 거야. 야, 아야. 너무 세게 뛰었어. 호잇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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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직 어두워지지 않았겠지? 아, 밝다 밝아. 얼른 가자. 빨리빨리 뛰어, 뛰어. 어, 왜 안 뛰어져? 야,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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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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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점프. 드디어 뽑기 가게에 도착. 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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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넣어놨고. 하나. 뭐야, 또 인형이야? 아, 둘. 또? 아, 또? 아, 진짜. 이런 불운의 확률로. 아이, 하나 나왔잖아. 대체 어떻게 들어있는 거야? 짜증나. 아저씨, 환불해주세요. 환불 안 됩니다. 환불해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할게요. 예, 보석 나왔다. 오, 또 보석 나왔다. 예, 또 보석 나왔어. 마지막 하나만 제발. 오케이. 하나 더 해볼까? 음, 음. 아, 뭐야, 얘는 진짜 불운의 아이콘이야. 다시 뽑을게요, 아저씨. 뭐야. 뭐야, 넌 대체. 다시 뽑을래요. 뭐 나온 거지? 와, 아싸병! 야, 예쁘다. 음, 또 뭐 할까? 위층에 뭐 있나? 밖으로 나가는 거였네. 석탄이다. 엥, 난 장난감 보석이 더 좋아. 음, 여섯 개만 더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뽑을게요. 뭐 나왔어? 아, 꽝이네. 설마? 또 꽝이야?
음, 이게 뭐야. 아저씨, 이거 기계가 이상한 거예요. 고쳐줘요. 마지막 한 번 여기서. 어, 아싸병. 꽝 다시 할래요. 네 번, 다섯 번. 음, 엄청 많이 나왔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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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. 아, 늦었다. 어떡해? 어떡하지? <laughs> 나 죽어. 으아. 감기 걸렸나봐. 너무 오래 싸돌아다녔어. 추운데. 빨리 집에 가자. 얼른 얼른. 빨리 빨리. 휴, 드디어 집에 도착. 장난감 넣어놓고 돈도 넣어놓고. 음, 오늘은 아주 재밌는 하루였어. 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의 영상은 재밌으셨나요? 제가 하루하루 맨날 맨날 올리려고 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요즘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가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럼 이만 허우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.